짠! <laughs> 많이 취했어? 별로? 음. 어, 그러게. 여기에서 집에 가긴 좀 아쉽긴 한데. 어떻게 할까? 아니면 너희 집 가서 한 잔 더 할까? <laughs> 왜 이렇게 당황해? <laughs> 이런 적이 없어? 꼬시는 거 맞는데? <laughs> 그럼 한 잔만 더 마시고 생각해볼까? 자, 건배. <laughs> 근데 너무 많이 마시지는 마. 왜냐하면 안 곤란하잖아. <laughs> 술 때문에 빨개진 거야? 아니면 부끄러워서 빨개진 거야? <laughs> 근데 거절할 거 아니잖아. 그치? 왜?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? 뭐, 계산하고 나가서 같이 택시 잡고 너네 집으로 가면 되지. 아, 술이 좀 남았네. 뭐, 아깝지만 됐어. 가는 길에 편의점 들리자. 응. 가서 더 마실 거니까 맥주도 사고 또 사고. <laughs> 아까부터 어쩔 줄을 모르네. <laughs> 그렇게 당황스러워? <laughs> 그래서 싫어? <laughs> 안 싫으면 됐어. 그럼 좋아? <laughs> 아, 귀여워. 거기까진 안 물어봤는데. <laughs> 아니, 듣기 좋아서. 좋아? <laughs> 그럼 얼른 계산하고 나가자. <laughs> 손 그냥 잡고 있게. <laughs> 있지. 너 귀가 빨개. <laughs> 지금 얼굴 토마토 같아. 아니, 거의 터지기 직전인가? <laughs> 손도 뜨겁고, 어디 보자. <laughs> 뺨도 엄청 뜨겁네. 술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야? <laughs> 편의점은 집 앞에 있어? 이온 음료라도 하나 사가야겠다. 너 엄청 취한 것 같아서. 아, 취한 게 아니야? 그래? 그럼 다행이네. <laughs> 실례합니다. <laughs> 혼자 사는데 되게 깨끗하네. 잘 꾸며져 있고. 와, 거실 이렇게 해놓고 사는 거 신기하다. 아니, <laughs> 우리 집은 여기에 옷도 막 널려 있고 그래서. 같은 거? <laughs> 소파에 앉아도 되지? 아, 시원하다. 아, 안 돼. 넌 마시지 마. 말했잖아. 너무 취하면 안 것 같아서 걱정이라니까. 나? 나는 긴장했으니까 마셔야지. <laughs> 당연히 긴장했지. 그럼 꼬시면서 긴장이 안 될 줄 알았어? 나도 사람인데? 지금도 떨려. 난 뭐 이런 짓 여러 번 해봤을 것 같아? <laughs> 아, 나 그런 이미지야? 뭔가 능숙하게 느껴져서, 아, 이걸 칭찬이라고 해야 할지. 그치만 뭐, 마음에 들었으니까 술도 단둘이 마셨고, 뭔가 기회다 싶었는데 놓칠 수는 없잖아?
아, 술은 이 정도 마셨으면 된 것 같고. 음. <laughs> 왜? 여기선 안 돼?